안녕하십니까, 이대표입니다. 자, 우리 리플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리플이 오늘도 또 술렁이면서, 자, 아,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사천 원 밑에서는 아직도 타점은 유효하다라고 미리 준비를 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캐나다와 멕시코 부분에 어느 정도 한 달 유예를 주면서 좀 돌아서나 했더니만 이번에는 중국이 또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면서 또 중국과의 마찰이 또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트럼프가 앞으로 어떻게 논리를 펼치면서 우호적인 입장, 좋은 입장으로 끌고 갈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듯 하고요. 결론은 서로 관세를 때리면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미국의 우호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모습 이끌어낼 거라고 보고 있고, 자, 그럼에도 리플 오늘 좀 살짝 내려앉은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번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중국의 보복 관세 이슈가 나오면서 슬쩍 밀렸지만은 그래도 이 사천 원 언저리 라인 지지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호재가 없다 보니까 작은 악재도 흔들리면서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우리는 이 위기를 반대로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잡아나가야 된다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고요. 리플은 일단은 거래량은 그렇게 크게 나오는 모습 아니에요. 다소간의 등락은 좀 있겠지만은 결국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자, 리플의 움직임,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자, 좋은 정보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 살펴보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문자와 텔레그램 정보분석방에서 리플에 대한 정보, 타점, 대응 전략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번호 공일팔팔 칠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리플이 현재 사천 원 언저리 라인, 요 라인 수급 기존에 들어왔던 라인 부분을 좀 지켜주면서 지금 이렇게 좀 큰 박스권 사천 원에서 사천구백 원 요 박스권이죠. 여기를 계속 움직이는 모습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길게 끌고 가지는 않을 거고 이제는 슬슬 저점에서 한번 고래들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준비를 진짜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자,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눌림 줄 때마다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자, 비트코인도 살짝 오늘 흔들리는 모습 보였지만은 여기 라인을 이제 신고가 라인 부분에서 계속 걸쳐가면서 신고가를 언제 갈지에 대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결국에 추세는 상방의 추세로 비트코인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리플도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이다 보니까 조금의 변동성은 더 커요. 그만큼 상승 여력은 파괴력은 더욱더 세. 자, 리플도 결국에는 지금 계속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우상향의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잠시 좀 눌렸죠. 이건 뭐 리플만 눌린 게 아니고 이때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부터 해서 모든 코인들이 다들 밀렸던 부분이 바로 트럼프의 관세 부분인데, 결국 트럼프가 요청한 관세 협박 때문에 결국 다시 한번 우호적인 모습을 캐나다와 멕시코가 보여주면서 트럼프가 결국은 미국에 유리하게끔 진행이 된 거죠. 자, 캐나다, 미국, 중국이 미국에다 가장 수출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 관세 부분에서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나마 중국이 이제 원자재로 버팅기고 있고 강대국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파워게임을 시작하겠지만은 결국에 이 결과는 또 트럼프가 뭔가 협상을 시작을 하겠죠. 일단 경비 강화 약속을 하면서 일 개월 유예를 시켰습니다. 자, 시간의 여유를 벌고서 또 협상을 시도를 하겠죠. 우호적인 협상을 시도를 할 거고. 자, 이제 다음 타깃은 이유가 유력한데 그 전에 일단 중국 부분의 보복 관세가 또 시작이 되죠. 자, 미국이 십 퍼센트 때리자 중국은 석탄, 농기계 등 팔십 개에 십 퍼센트 정도, 최대 십오 퍼센트 관세를, 보복 관세를 십 일부터 하겠다고 맞불 작전을 놨죠. 그러면서 오늘 오후 한때 시장이 전반적으로 한번 또 술렁였죠. 변동성을 보이면서 눌림을 받았는데 일단 다시 회복하는 모습. 자, 그래서 리플은 사천 원 이하 내려가면은 분할로 모아가야 된다. 또는 비중 추가 부분을 생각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텅스텐 등 핵심 광물 수출 통제, 이제 반도체 부분을 겨냥하면서 강대강 대응을 하고 있죠. 또 특히 수입량이 많은 석탄, 원유, 농기계 등 중국, 미국에 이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맞불 관세를 놓으면서 무역 전쟁에 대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일단 트럼프는 한 발 양보해서 일단 협상할 여지가 있다라고 하지만 시진핑이 no라고 하면서 강경하게 대응을 하고 있죠. 자, 그렇지만 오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조정은 순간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면서 조정을 했지만 이 회복을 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시장은 그만큼 견뎌낼 수 있는 모습. 그렇지만 혹시 앞으로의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이번 주 주말부터가 좀 중요한데 다음 주에 이제 중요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역 관세 부분으로 대해서 인플레이션 부분을 어느 정도 완화는 되는 모습. 자, 이번 주 주말에 고용 발표가 중요한데 이제 실업률이 다시 높아졌을 경우에는 이제 다시 한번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다만 그 다음 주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발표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지켜볼 수 있는 관망세, 이 부분은 좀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또 행정명령으로 요번에 미국에서 트럼프 국부펀드 창설을 추진하라고 행정명령을 내렸죠. 자, 여기서 비트코인이 준비금으로 포함이 될지 안 될지, 뭐 혹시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포함이 될지 안 될지, 알트코인이 포함이 된다면 이더리움, 리플 이렇게 확률이 높죠.
자, 일단 요거는 준비금으로 나올지에 대해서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십이 개월 안에 진행, 일 년 안에 진행을 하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좀 어떤 암호화폐에 대한 부분들이 투자가 가능, 투자에 대한 들어가는 건지, 국부펀드에 이제 투자가 들어갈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들어갈지에 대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새벽, 아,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크립토 차르인 데이비드 삭스가 디지털 자산 관련 행정부 계획을 발표 예정입니다. 이제 가상자산 생태계에 대한 미국에 대한 국제, 국제 경쟁력에 대한 부분들을 발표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과연 호재가 될 만한 이슈가 나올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기자회견을 엽니다. 자, 그래서 디지털 자산 분야의 미국의 리더십을 위한 행정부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죠. 혹시 또 여기에 특별한 얘기가 없다 그러면 아직 앞으로의 정책을 마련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또다시 또 기대감이 약해지면서 살짝 눌릴 수 있어요. 일단 암호화폐 실무그룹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잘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계획들을 아마 나올 거기 때문에 자세한 계획은 아닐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 대신 또 기대를 안 하고 있다가 또 호재가 나오면 또 더 좋은 거죠. 자, 그리고 미 에스이씨 직원들의 조사 시작 전 지도부 사전 승인 절차 지시. 자, 이제 에스이씨가 컨트롤을 받습니다. 정치적으로 임명된 지도부의 사전 승인을 받을 것. 아마 소송을 마구 남발하지 말라라는 이제 규제가 들어서는 건데, 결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제 에스이씨에 대해서 더욱더 엄격하게 통제를 이제 시작을 하겠다. 자, 조사의 진행 속도를 늦춰 결과적으로는 진행되는 조사 수 자체를 줄이게 될 것이란 전망. 예전에 한번 얘기가 있었죠. 에스이씨에 대한 이 업무들의 일부 이제 씨에프티씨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옮기고 에스이씨의 역할을 줄이겠다는 게 트럼프 예전에 언급했던 얘기죠. 자, 이거를 하나둘씩 진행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제 리플은 소송에 관한 요 부분에서 이 에스이씨 티에프팀의 가이드라인 변경에 의해서 이 소송이 종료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결국 트럼프 정부에서 암호화폐, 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들이 하나둘씩 이제 시작이 되고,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에 리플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로 올라설 수 있는 게 하나둘씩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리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목표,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공지사항 안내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무료 단기 코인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날인 이월 삼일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체인링크를 추천드렸죠. 매수가로는 이만 구천백 원 부근 분할 접근하라고 말씀드렸고, 매도가로는 삼만 이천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코인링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체인링크가 사천 원을 돌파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이었고, 매수가로 이천백 원 부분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시 한번 또 상승 후에 내려왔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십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매도가로 한 이천 원 부근 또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팔일팔팔 칠육삼구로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잖아요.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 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으로 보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몰빵을 한다든가 비중을 크게 태운다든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무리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리플 지금 사천 원 언저리 라인을 좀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기존에 큰 거래량들 들어오면서 고래들이 이제 매집들을 계속 해 나가고 있었고, 자, 그러고 나서 가격이 이제 크게 상승했죠. 칠백 원대에 있다가 이제 사천 원 가까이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모양이 바뀌었죠. 뭐냐? 거래량이 들어오는 부분을 체크해 보면은 어떻게 했어요? 이 삼천 원 부근 저점 라인에 오면은 고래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도 올리면서 바로 계속 랠리를 펼친 게 아니고 올렸다가 횡보하고, 네, 올렸다가 또 개인들 털어내고, 또 올렸다가 또 개인들 털어내고, 자, 올렸다가 이제 어느 정도 가격대가 오면서 시장에 호재가 딱히 부재하다 보니까는 요렇게 박스권을 보이면서 움직였지만 어떻게 했어요? 고래들은 계속 저점에서의 매집을 하고 있었죠. 자, 그리고서 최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이 저점에서의 매집들 다시 한번 또 이루어지는 모습, 엄청나게 거래량들이 터졌죠. 그러면서 저점에서 매집하면서 끌어올리는 모습이에요. 항상 상승 나오면 상, 계속 상승하는 모습은 없습니다. 상승 나오고 조정 주고 상승 나오고 조정 주고 이러면서 개인 물량들 털어내고 그거를 또 세력들 그리고 고래들이 그 물량들을 받아서 끌어올리죠. 자, 잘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크게 물량들을 털고 나간 부분은 없어요. 항상 저점보다는 저점에서의 거래량들이 계속 터지면서 지금, 그리고 특히 이 앞전에 이렇게 엄청나게 터진 거래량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제 큰 폭의 거래량이 터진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큰 물량들을 매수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바로 올릴 수도 있지만 딱히 지금은 호재가 없기 때문에 또 피말리는 구간, 개인 투자자들 피말리는 구간을 좀 만들면서 움직일 수 있어요. 또 한 번 더 겁주면서 또 밑꼬리 빡 주면서 움직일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단 부근에 내려올 때마다 우리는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된다. 자, 근데 새벽에 밀어버리거나 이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이 부분을 체크를 못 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미리 주문을 걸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아까도 제 영상 보시고서, 전에 영상 보시고서 사천 원 밑에 걸어 놓으셨다면은 이때도 체결이 되셨을 거고, 이때도 체결이 되셨겠죠. 자, 전에 영상 모습인데 전에 이제 어제 삼천육백 원 부근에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자, 거꾸로 생각하면 저점에서 찬스, 저점에서 찬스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 밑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그 전에 말씀드려요. 고래들의 수급들 이렇게 십 분봉 보면서 밑으로 쭉 빠지니까, 자, 확인이 됐으니까 삼천오백 원 아래로 내려가면 분할 매수 갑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서 올라갔다가 한번 또 출렁하면서 그 다음 치고 올라갔죠. 급등이 먼저 나왔던 거는 멕시코 관세 유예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한참 뒤에 캐나다 부분까지 관세 유예까지 관세 유예가 나왔죠. 자, 그러면서 다시 회복하는 모습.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음 주에 이제 씨피아이 피피아이 부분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일부 관망세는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고용 발표 부분이 중요한데 일단 예상치에 부합을 하는지 이 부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 전까지는 다소간의 흐름 약세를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 타이밍을 잡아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고래 세력들의 매집들이 이어졌기 때문에 이때도 크게 한번 빠지면서 다시 올렸고 다소간에 좀 흔들면서 단기간 상승 나왔다가 또 흔들었죠. 계속 흔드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정책 그리고 규제 완화 부분에 이슈들이 빨리 나와야지 이제 에스이씨와의 소송 부분이 종료, 이 종료가 되기 시작하면 리플은 엄청나게 상승 압박을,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겪어온 이 소송 종료로 인해서 그 다음에 뭐죠? 바로 이티에프. 자산운용사들이 지속적 리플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시가총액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에 삼 위죠. 당연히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결국에는 리플의 상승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들이 이티에프에 대한 준비들을 계속하는 거죠. 자, 자산운용사의 펀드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당연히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랠리 당연히 펼쳐질 거고, 그것도 에스이씨의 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완전하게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올해 리플 발행사 아, 리플랩스에서 아이피오 뉴욕 상장 준비를 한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회사에도 자금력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가격 상승에 대한 힘을 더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죠. 그리고 또 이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 자, 미국에서 결국 밀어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미국 정부에서 활용도를 높이려고 하고 있죠. 결국에 이 얘기는 금융 시스템의 혁신을 시작한다는 거죠. 자, 리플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국제 송금 결제 부분이죠. 이 부분이 리플이 더욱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 대형은행과의 파트너십, 정부기관과의 협력들을 계속 이어가면서 금융 시스템 혁신의 가장 기술적 선두주자로 올라설 거라는 거 의심의 여지가 없죠. 자, 또 전략자산 비축에서 암호화폐 부분, 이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까지도 같이 포함이 되면 리플도 같이 채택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리플의 상승 랠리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자, 제가 보기엔 못해도 십 달러 이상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앞으로 진행돼야 될 것이죠. 이 정책과 규제 완화, 소송 종료, 그리고 이티에프, 아이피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파이 확장, 그리고 전략자산 비축. 자, 이런 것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면 리플은 더욱더 높은 가격의 상승을 보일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사천 원 지금 계속 위치를 하고 있죠. 삼천 원대도 그렇고, 제가 삼천 원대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아니죠. 칠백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죠. 나중에 돌아보면 이때 지금 천 원대도 지금 거의 선으로 보여요. 선으로. 이때처럼 지금 삼천 원, 사천 원대도 이렇게 선으로 보일 때가 생길 거다. 그쵸? 어휴, 오륙만 원만 가도 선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 흐름 잘 보도록 하고, 예, 우리는 눌림 줄 때마다 계속 잡아가야 된다. 이 눌림 줄 때마다 잡아간다는 얘기를 꽤 오래전부터 계속했어요. 자, 이 칠백 원대부터 리플 제가 촬영을 했었는데, 자, 눌림목 타점 잘 잡으면 큰 수익 낼 수 있다라고 해서 시월달 말 십일경부터 제가 촬영을 시작을 했죠. 자, 그러면서 천 원 올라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때 다들 뭐라고 했냐면 이제 천 원 올라갔으면 많이 올라간 거다. 리또속 하지 마세요. 그런데 결국에 또 올랐죠. 천오백 원대 갔을 때도 말씀드려요. 너무 겁먹지 말고 저점에서 박스권 하단 밑에는 충분히 공략해 볼 만하다. 천오백 원 밑에는 공략해 볼 만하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천 원대 여기 천오백 원 언저리 라인 지켜주면서 천사백 원 쭉쭉 빠졌다가 결국에 이천 원까지 올라갔죠. 자, 그러고서 다시 요 이천 원 밑에는 뭐다? 그쵸. 눌림을 이렇게 줄 때마다 찬스라고 계속 눌림 줄 때마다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야, 그러고 나서 여기 조금 흔들릴 때 또 많은 분들이 야, 이제 안 간다, 끝났다, 너무 많이 올랐다 얘기를 했죠. 칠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올랐으니까 세 배 올랐잖아요. 자, 근데요, 저도 이때 말씀드려요. 하단 부분의 박스권을 잘 체크해야 된다. 여기가 이제 중요한 비중 추가 또는 신규 매수의 중요한 자리라고. 자, 그리고 지금 얼마죠? 지금 오천 원 가까이 갔다가 내려왔죠. 사천 원대로 내려왔지만 그래도 많이 올랐잖아요. 자, 이 달러 부근 왔을 때도 이렇게 살짝 눌릴 때 말씀드려요. 자, 지금이 절호의 찬스다. 이천육백 원 부근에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얼른 탑승하세요. 자, 사천 원 언저리 부근까지는 갈 겁니다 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자, 사천 원 찍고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삼천 원 부근 이제 지지 하나를, 이게 아니지, 이걸 먼저 봐야지. 삼천 원 부근 이제 지지하는가를 잘 보자. 그리고 여기를 준비를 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특별한 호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박스권의 모습을 보였죠. 그래도 고래들은 저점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다. 아까 설명드린 삼천 원만 내려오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계속 올라간 모습 보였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매도하실 분들 체크 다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천 원 부근 왔을 때, 자, 이제 모아갈 때가 됐다. 말씀드린 삼천 원 구간에 다 왔잖아요. 자, 마지막 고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천오백 원 아래로 내려가면 분할 매수 갑시다 라고 미리 말씀드렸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위기가 아니라 거꾸로 생각해서 저점 매수의 찬스로 봐야 된다라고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고, 어제도 많은 분들이 참 고맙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점 매수 잘했다. 내가 고점에 물려 있었는데 요번에 잘 매수해서 어, 평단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신 분들 평단 부근에서 일단 비중 덜어내고 그 다음에 덜어낸 비중으로 사천 원 밑에서 천천히 잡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잘하고 계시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도 이렇게 박스권 부근 이탈 잠깐 하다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여기 이평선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 위로 안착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다시 삼 달러 이상 자리를 잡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는 오천 원 돌파 이제 다시 시도할 거라고 보이고, 보이니까요. 여러분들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조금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조금 참고 기다리시면 타이밍 오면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잘 잡으시면 큰 수익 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만 삼천 원대에서만 잘 잡으셨어도 이만큼 올랐으면 거의 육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상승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던 게 이 위에 라인에 안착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 이 위에 안착을 못하고 계속 윗꼬리만 주고서 물량 소화만 하고서 내려와 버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상승이 나오면 이 라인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보이고 있고, 다음 주 조심할 것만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아마 큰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반등 그리고 변동성이 생기기 시작하면 어떻다고 했죠? 그렇죠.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이미 늦는다고 했죠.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 그리고 매매 관점에서 어디서 비중을 더 들어가고 어디서 비중을 나오고 이런 부분들 영상으로는 바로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을 문자와 텔레그램 정보분석방에서 실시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방 어떻게 참여하느냐? 자, 여기 보이는 번호 있죠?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분석방 그리고 문자로 안내해드려서 함께 수익 쌓아 나갈 테니까요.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잠깐 시간 내셔서 앞으로 리플에 대한 좋은 종목, 타점, 대응 함께 하셔서 수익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예전 눌림 찬스들 못 잡으셨던 분들 이번 눌림 찬스 잘 활용해서 랠리 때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코인 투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즐거운 수익 챙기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항상 개인 투자자의 큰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셔서 또 영상 업데이트되면 어떤 흐름 리플 갖고 가고 있나, 그리고 어떤 시장에 이슈가 있는지, 리플의 이슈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